안녕하세요. 교보문고입니다. 각종 상황에 필요한 학술 정보 찾기 많이 번거로우셨죠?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국내 학술 논문 전문 사이트인 스콜라 서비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콜라 서비스는 국내 전 분야의 학술 정보를 시간과 장소의 한계를 넘어 실시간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로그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교내 IP 대역에서 접속할 경우는 별도의 로그인 없이 자동 로그인이 되지만 교외에서 접속할 경우에는 소속되어 있는 도서관 사이트에서 꼭 로그인 후 스콜라 링크를 클릭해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 메인 페이지의 상단 메뉴에서 주제 분류, 발행기간, 간행물 중 선택한 메뉴 중심으로 빠른 선택이 가능합니다. 신규나 인기 간행물은 하단에 위치해 있으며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더 많은 자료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만약 메인 페이지에 원하는 논문이 없다면 상단의 통합 검색을 통해 직접 찾아볼 수 있습니다. 좌측의 통합 검색을 클릭해 논문명, 저자명, 발행기관 등 키워드를 선택해 검색합니다. 세부 검색을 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의 상세 검색을 통해 다양한 세부 카테고리 설정 후 여러 조건을 만족하는 논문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검색어를 활용한 세부 검색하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 키워드 전방일치 중 선택하기입니다. 키워드는 특정 주제 분야나 정확한 내용을 모르는 경우에 사용하며 적절한 검색어를 입력하여 원하시는 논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방일치는 찾고자 하는 논문의 제목, 발행처, 저자, 논문의 앞부분이나 전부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을 때 사용하며 입력한 검색어로 시작하는 자료들을 검색해 줍니다. 둘, 조건을 추가하여 내가 필요한 논문 검색하기. 핵심 키워드로 검색 또는 논문명, 저자명, 발행기관, 간행물명, 주제어, 초록 등 조건을 추가하여 검색하는 기능입니다. 최대 10개까지 추가 가능하며 연산자는 and, or, and not 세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분야별 세부 검색입니다. 주제 분류, 한국 십진분류, 한국연구재단 세 분류에서 선택이 가능하며 분류 내에서 원하는 논문의 조건을 멀티 선택하여 검색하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발행연도 세부 검색입니다. 최하단에 위치해 있으며 발행연도 조건을 선택하거나 직접 입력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상단 메뉴의 발행기관을 클릭하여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검색창에서 학회명을 검색하거나 전체 목록에서 초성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에서 학회명을 클릭하면 학회에서 발행하는 간행물을 권, 호, 논문 순으로 선택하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논문을 찾았으니 다운로드해서 활용해야겠죠? 좌측 상단의 결과 내 검색 기능을 통해 검색하거나 아래에 있는 논문 구분, 발행연도, 주제 분류, 발행기간, 간행물명으로 검색하고자 하는 논문의 범위를 체크하여 검색을 하시면 더 상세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논문을 찾은 경우 논문의 제목을 클릭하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여 해당 논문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문에 대한 초록을 보고 싶을 경우 초록 보기를 누르시면 해당 원문에 대한 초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 결과에서 우측 원문 보기를 선택하면 다운받지 않아도 뷰어를 통해 원문을 볼 수 있습니다. 논문의 확인까지 끝낸 경우 원문 저장 버튼을 통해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SNS 공유 프로그램을 통해 해당 논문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검색 화면에서 논문 제목 클릭 시 논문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논문에 대한 상세 정보를 보실 수 있으며 인용 정보 복사의 경우 엑셀, 엔드노트, RefWorks, APA, MLA 방식 형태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엑셀의 경우 바로 다운로드하여 받아보실 수 있으며 엔드노트와 RefWorks는 참고 문헌 관리 도구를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연계하였으며 APA, MLA 방식 모두 버튼만 클릭하시면 해당 정보를 바로 복사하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 논문의 경우 보고 계신 논문과 함께 받아보시거나 키워드가 동일한 논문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해당 논문이 포함된 분야의 베스트 논문과 신규 논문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학술 논문 전문 사이트인 스콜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급하게 찾아야 되거나 PC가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번에 모바일 스콜라 서비스가 오픈돼서 더 간단하고 빠른 검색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검색어 자동 완성 기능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검색합니다. 히스토리를 통해 최근 검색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검색을 통해 원하는 논문에 빠르게 접근합니다. 논문의 저자, 발행기관, 간행물, 키워드 클릭 시 유사한 논문 검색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다운받은 논문을 최근 열람 논문에서 확인 가능하며 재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공유 버튼을 통해 SNS로 관심 있는 논문을 빠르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지식 문화 제공을 위해 오늘도 변화합니다. 지금까지 교보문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